피로를 해소해주고 건강에 좋다는 기이한 목욕탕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모래욕은 물론 맥주욕, 라면욕, 카레욕도 있는데요. 가장 특이한 것은 아제르바이잔 공화국의 원유욕을 꼽을 수 있습니다.
位于阿塞拜疆中部，距离首都巴库
아제르바이잔 공화국의 중부도시 나프탈란은 원유 목욕의 발원지입니다.
发言纳夫塔兰一词源于阿拉伯
나프탈란은 아랍어로 석유를 생산하는 지역이라는 뜻입니다.
当地的石油浴
이곳 원유에는 유황이 많이 함유돼 있어 공업 가치는 별로 높지 않은 반면 몸을 담그면 소염과 진통은 물론 혈관을 확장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丰富的扩张血管、
또한 근육 좌상을 포함해 칠십여 종 질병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关节炎、
이곳의 원유 목욕 휴양지는 완벽한 시설로 관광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스위치를 누르면 욕조 밑바닥의 입구로부터 원유가 흘러나옵니다.
我爱洗澡，乌龟跌倒，啊哦啊哦，小心跳蚤，好多泡泡，啊哦啊哦。
목욕 시간은 십 분이 적당하고 너무 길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세계 유일 원유 목욕지인 만큼 비용도 어마어마합니다. 한 번 목욕 비용이 이백 달러에서 사백 달러에 달합니다. 향긋한 카레로 목욕하면 기분이 어떨까요? 일본 가나가와현의 한 온천은 카레욕으로 관광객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온천 경영자는 카레가 혈액순환을 돕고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럼 라면탕에 들어가 목욕하는 기분은 어떨까요? 일본 혼슈의 한 목욕탕에서는 라면욕을 선보였습니다. 커다란 사발 모양 욕조에 각종 입욕제를 넣으니 펄펄 끓고 있는 라면과 흡사했습니다. 이때 특별히 제작한 라면까지 가져와 욕조에 넣습니다. 체코의 한 온천 도시에는 맥주욕이 유명합니다. 흑맥주와 현지 샘물을 일정한 비율로 혼합한 뒤 중약재 밀방까지 배합해 넣으면 맥주욕 준비가 완성됩니다. 맥주욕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피부를 개선할 수 있어 노화 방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맥주를 마시면서 맥주욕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일본 가고시마의 모래찜질 온천도 특이합니다. 그러나 이곳 온천 모래는 온도가 높기 때문에 목욕 가운을 입고 목과 턱 부위도 수건으로 감싸야 합니다. 모래에 몸을 묻고 있으면 햇빛을 받아 모래 온도가 올라가면서 땀을 빼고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